전세사기 피해 지원을 위한 특별법 합의가 여야의 입장차로 또 불발됐습니다. 벌써 네 번째인데요. 오는 22일에 다시 회의가 열릴 전망입니다. 전세사기 피해자들은 국회 앞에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건휘 기자입니다.
어제 오전 국회의사당 본청 앞 폐쇄된 정문 바로 앞에서 농성을 하고 있는 건 바로 전세사기 피해자들입니다. 이들은 피해자들의 보증금 채권을 공적으로 우선 매입하는 선구제 후회수 방안이 담긴 특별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기자회견을 열고 나서 관련 법안을 논의 중인 국회 안으로 진입하려다 제지당한 겁니다.
저희 오늘 법안 소위 끝날 때까지, 제대로 된 특별법 제정될 때까지 이 자리에 앉아서 기다리겠습니다.
비슷한 시각 국토교통위원회 법안심사소위는 특별법에 대한 논의를 다시 이어갔습니다. 그동안 정부와 여당은 보증금 채권 매입 방식을 줄곧 반대해왔습니다. 대신 공공기관이 피해자를 대신해 경매나 공매 등으로 보증금을 회수하고 이를 임차인에게 정산해주는 방식을 야당이 절충안으로 들고 왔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합의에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정부가 여러 가지 다양한 안을 수용을 했습니다만 전세 사기로 가장 큰 고통을 받고 있는 시민들, 그리고 정부가 최우선적으로 손잡아줘야 될 시민들에 대한 대책이 포함돼야 된다.
전세사기 피해자 인정 범위를 확대하는 문제 등도 논의됐지만 마찬가지로 결론이 나지 않았습니다. 앞선 세 차례의 소위에 이은 이번 네 번째 소위에서도 결론을 내지 못한 여야는 주말 동안 대안을 검토해 다음 주 월요일인 22일에 다시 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 여야의 입장 차이가 줄어드는 속도가 더뎌 법안 처리 목표 시한으로 삼은 25일 본회의까지 난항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김건희입니다.
까불고 있어.